본 시설은 노인복지법에 따른 노인복지주택으로 일반 공동주택과는 법적 성격이 다릅니다. 또한 본 영상에 포함된 이미지 및 씨지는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자료로 실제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사업 진행 과정에서 설계 및 운영 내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요한남은 의료와 웰니스, 주거와 서비스가 결합된 시니어 레지던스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단 하나인데요. 이곳은 서울권 최초의 최고급 하이엔드 노인복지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소요 한남의 입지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칠백삼십 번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앞에는 한강, 뒤에는 남산. 그리고 나인원 한남과 한남더힐, 한남동 유엔빌리지와 같은 최상위 생활권을 공유합니다. 개요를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정확한 주소는 지금 말씀드렸던 용산구 한남동 칠백삼십 번지고요. 규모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칠 층 세 개 동으로 총 백십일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용도는 노인복지주택 시니어 레지던스로 근린생활시설과 운동시설이 포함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 콘셉트는 주거와 호텔 서비스, 의료 케어와 웰니스 라이프를 한 곳에서 영위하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이 입지에 왜 일반 아파트가 아니라 이런 형태의 주거가 들어왔을까요? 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서울 도심에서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수요가 바로 의료가 결합된 주거인데요. 이곳의 핵심은 전문 의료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이십사 시간 간호사가 상주하고, 두 번째, 생체 신호 모니터링, 세 번째, 응급 상황 즉시 대응, 네 번째, 순천향대 병원이 오백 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편의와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데요. 이제는 집이 얼마나 좋은가 보다 아플 때 누가 책임지는가가 훨씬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소요한남은 단순히 관리가 잘 되는 집의 수준을 넘어서는데요. 오 성급 호텔 컨시어지와 룸서비스 dining, housekeeping과 laundry 서비스, 차량 관리 및 의전 서비스 등이 이곳의 품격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 모든 것을 집 안으로 들였을까요? 나이가 들수록 외출 하나, 예약 하나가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입니다. 소요한남은 그 스트레스를 구조적으로 제거한 곳인데요. 이곳은 혼자 살게 두는 집이 아닙니다. 수영장과 사우나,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과 tea house, 북 라운지, 문화 라운지 등 사람이 고립되지 않도록 처음부터 설계에 고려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이 집은 나이가 들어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 소요한남은 그 질문에 구조로 답하는 곳입니다. 의료와 서비스, 생활이 한 공간에서 완성된 구조. 소요한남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께 공개될 예정입니다.